안녕하세요 여러분, 콩이네 정원입니다. 칠월 첫날 칠월 일일입니다. 한 달을 또, 어, 활기차게 시작하는 일 일인데 일 일이 또 오늘이 월요일이네요. <laughs> 그저께 저녁부터 어제까지 와, 비바람을, 어, 동반한 폭우 같은 비가 내리고는 오늘 요렇게 조용하고요. 그리고 햇살도 잘 비치는 오늘 월요일 첫날입니다. 음, 다행히 저희 집 걸이대나 실외기에 있는 아이들 무탈하게 비를 맞은 아이 없이 잘 버티고 있었네요. 이렇게 뒤쪽에 보면 비닐이 완전히 싸지도록 제가 해놔서 바람은 잘 통하게 되어 있지만 어, 빗물이 들이치거나 그러지는 않게 제가 비가림막을 해두었는데, 여기 끝에는 이제 양사방으로는 제가 오픈을 해놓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렇지만 걸이대보다, 걸이대보다 하우스 커버가 조금 더 나오게 설치를 해놔서 여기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걸이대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비를 맞지 않았는데, 그래도 온슬로나 여기 파스텔 요런 아이들은 살짝 바람이 양쪽에서 앞뒤로 막 불어서 어, 빗물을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 그렇게 짱짱한 느낌은 아니지만 물을 조금 받아 먹은 듯한 그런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계속적으로 여기에 놔두고 <laughs> 또 비를 계속 맞춘다 그러면 아마 지난해에 그 아나 후쿠미니처럼 넙대대한 봄동이, 봄동과 오이 같은 얼굴로 변할 것 같아서 관리를 조금 해주면서 그렇게 놔둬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끝에 난간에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또 간간히 들였다 내놨다를 하면서 그렇게 관리를 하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아이들은 무탈하게 잘 있습니다. 네트망 아래쪽에 있던 아이들 요런 실루엣이나 플레르 블랑크, 그리고 여기 있는 엘레강스 이런 아이들 온슬로, 여기도 온슬로 외두가 있는데, 그리고 빙산 요런 아이들은 제가 걸이대 위쪽으로 올렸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아무래도 웃자람 성향이 강해서, 어, 다 올렸고요. 그리고 저한테 있는 여기 <laughs> 블루 드래곤 요 두 아이죠. 블루 드래곤 해마다 이제 아래쪽에 물론 입장이 생겨서 떼고 떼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작아졌는데, 요 아이들도 이제 베란다로 들일까 생각하다가 비닐 커버를 덮고 있어도 그래도 걸이대가 환경이 훨씬 낫잖아요. 어, 그런 생각에 안으로 들이지 않았습니다. 어, 네트망 아래쪽에 공기가 더 잘 통하는 곳에 있다가 걸이대 위로, 음, 올려서 조금 걱정은 되고, 또 위에 비닐이 덮여 있으니까 통풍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했었지만 그래도 어, 여기가 나은 것 같아요. 걸이대가 나을 것 같아서 네트망에 있던 아이들 블루 드래곤 둘 다 이렇게 위로 그냥 걸이대 위로 올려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들 뭐 여기 사과꽃도 안으로 들이지 않았고요. 요 아이도 안으로 들이면 지금도 아직 무거짐이 덜한 아이인데 요 아이도 어, 더 웃자라고 할까봐. 아메치스도 아까 거기 온슬로가 있던 끝에 난간에 바구니에 미니 바구니에 있던 아이잖아요. 요 아이도 이제 물을 또 너무 과하게 먹으면 그럴까봐 안으로 들이기도 그렇고, 어, 베란다 안으로 들이기도 그렇고, 그래서 거리대 한 귀퉁이에 자리를 해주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제 지금쯤이면 아무래도 어제 이제 비가 그쳤을 때 또 다 돌아보셨던 분들도 계시고, 오늘 또 어, 일어나서 아이들이 어떤가, 비를 맞고 있는 아이들이 있나, 안 그러면 어디 탈이 난 아이들이 있나 하고, 음, <laughs> 다들 아, 다육이들 한 번씩 휘 훑어봤을 거라 생각합니다. 크라운볼도 며칠 전에 오는 빗물 관수를 하고요. 이렇게 비닐을 덮고 있음에도 얼굴이 아우 예쁩니다. 요 아이. 어, 정말 물이 고플 때는 너무나 지저분하고 그런데 조금만 이렇게 물 관수를 해주면 요 아이는 아직 무거짐은 아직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요 얼굴 자체가 어, 얼굴 생김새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자구들이 나온 자구들이 줄기가 이렇게 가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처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름표 지지대를 양쪽으로 이렇게 꽂아서 수형이 조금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바짝 잡힐 수 있게 중간중간 <laughs> 좀 모아주는 듯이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왠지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모이는 것처럼 해서 더 깔끔하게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요렇게 그래도 그 강풍 비바람 속에 음, 아이들이, 다육이 아이들이 무탈하게 잘 있었네요. 여기 동민 자구들도 날로날로 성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소 요렇게 보면 음, 초록초록한 그런 배추밭 같지만 그래도 얼굴들은 통통하니 며칠 전에 오는 그 비를 먹고는요, 아유 많이 얼굴들이 조금씩 더 통통해지고 예뻐지고 있어요. 나는 후꾸미니도 완전히 짱짱한 그런 꽃 같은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여기 요 아이 노마인데요. 노마 정말 예쁜 아이죠. 얼굴이 점점점 세월이 가면 갈수록 입장 길이가 음, 짤뚱해지고 얼굴도 통통해지면서 요 노마는 사계절 내도록 요런 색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체 묵둥이 아이고 저와 함께 한 세월이 오래돼서 그럴 수도 있고요. 요 자체가 요런 그냥 주황주황한 그런 연핑크빛을 돌면서 백분도 살짝 있는 것 같고요. 요런 모습이 너무 예뻐요. 아, 정말 너무 예쁩니다.
계절마다 색감은 조금 진함과 옅음이 있을 뿐이고요. 이 아이는 항상 이 상태입니다. 지금이 제일 물을 많이 뺀 상태인데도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너무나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노마이고요. 에테리얼도 이제 어우 정말 물 반응을 잘하고 이제 정말 뿌리 활착을 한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많이 이렇게 흔들으면은 흔들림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난 주말에 비를 맞고 나서는 요 아이가 얼굴도 이제 생기가 많이 돌아요. 그리고 바깥 끝 입장까지도 통통한 그런 얼굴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흔들어도 이제 흔들면 화분채로 흔들릴 만큼 뿌리가 완전히 땅에 묻혔나 봅니다. 아유, 요 아이도 뿌리 활착을 못해서 <laughs> 저기 돌기 마리아처럼 그렇게 뿌리 활착을 잘못해서 제 마음을 제게 졸이게 했던 아이인데, 어, 이제 뿌리 활착을 완전히 하고, 요 아이가 가운데 부분에 약간 보랏빛 퍼플 색감으로 그렇게 물이 살짝 들어 있었던 아이인데 물은 다 뺐어요. 물은 다 뺐지만 뭐 얼굴이 흐트러지거나 웃자라거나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아주 짱짱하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에테리얼입니다. 아유, 너무 예뻐요. 이렇게 뿌리 활착을 잘하고 어, 건강하다는 표현을 해주면 그만큼, 어, 안심이 되고 <laughs> 어, 그런 것 같아요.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시 그린 요런 아이들도 이제 여름에 습도에 취약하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해마다 뭐 사계절 내도록, 음, 이제 뭐 베란다 안으로 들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걸이대에 두고 그렇게 하는데, 지난해에는 이제 실외기 위에 있으면서, 어, 실외기 위에 물이 살짝 새었는지 약간 물은 뿌리 상태가 안 좋은 것처럼 그렇게 해서 너무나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보냈던 아이가 있었죠. 아, 그런 경험이 또 요 아이를, 요 아이를 지금까지 키우면서 두 번 정도 있었는데, 그래도 음, 외독으로 있지 않고 한두 아이 이제 군생으로 있었기 때문에 그 중에 가는 아이도 있었고, 이렇게 이제 살아남아서 합식을 해줘서 <laughs> 이렇게 또 한번 군생처럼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요. 아, 요 아이 올해는 이제 좀 아프지 말고 무름이나 이런 거 병충해도 없이 그렇게 예쁘게 올여름 습한 여름 잘 보냈으면 합니다. 와, 어제 비가 오니까 아, 여러분들이 사는 지역에도 습도가 엄청 높았죠. 온도계를 보니까 기온은 이십칠 도, 이십육 도 이랬는데 한낮에도 습도가 칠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가더라고요. 거실에서 베란다만 나와도 막 후덥지근하니, 그저께 토요일, 토요일 저녁부터 이제 대전에 갔다가 돌아왔을 때부터 에어컨을 틀기 시작해서 어제 저녁 늦게까지 에어컨을 풀 가동했었답니다. 너무나 후덥지근하고 더워서 <laughs> 그렇게 풀 가동을 하고 저는 시원하게 있었는데요.
요 아이들도 아마 비가 오니까 조금 시원했을까요? 습도가 높아서 걱정은 했지만 그래도 빗물을 먹고 며칠 이제 햇살이 좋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 흙이 마른 상태에서 비닐을 덮고 있었기 때문에 뭐 괜찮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레트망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은 어제 비를, 어우, 비가 막 너무 바람이 처음에는 곱게 오다가 점점점 막 비바람이 온 사방으로 튀다 보니까 요 아이들은 물을 어느 정도 먹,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들어보면 묵직합니다. 주말에 비 맞은 그 빗물도 아직 화분 속이 완전 마른 상태가 아니었을 건데 어제 이제 비가 오면서 덜치는 비로 조금씩 맞다 보니까 요 아이들은 지금 애복 화분이 묵직해요. 그래서 어, 내일부터 또 장마가 또 시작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맑다가 내일부터 또 비가 온다 하니 요 아이들을 안으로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레오파드 금도 어제 오는 비를 그래도 많이 먹었다고 어제는 요런 얼굴이 아니었거든요. 얼굴이 그래도 어, 생김새도 예쁘고 색감도 어느 정도 있었는데 어제 좀 덜치는 비를 먹었다고 그새 아이 얼굴이 조금 변했습니다. <laughs> 조금 변했어요. 입장도 조금 더 길어진 것 같고 내일 아침부터 비가 온다고는 되어 있지 않고 날씨를 보니까 음, 새벽, 오늘 새벽 새벽 네 시부터, 네 시부터 비가 온다고 잡혀 있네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 이제 퇴근을 해서 안으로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 비를 더 이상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안으로 들여놔야 될 것 같고, 아, 나머지 아이들은 뭐 비닐 속에서 잘 있으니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옆에서 이제 저기 끝에 있는 아이, 온슬로 저런 아이들만 이제 덜치는 비를 조금 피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면 여기 거리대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어, 무사하게 그렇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끝에 있는 아이, 제가 어저께 어, 에곤 시래기 옆에 있던 아이 어, 비닐 커버를 다시 재정비해 줬죠. 아래쪽으로 바짝 이제 다 덮이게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옆에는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뚫려 있고 여기도 이제, 음, 걸이대보다 하우스가 더 많이 나와 있게 되어 있고요. 거기에다가 커스비 다금이랑 요런 조이스 툴루크 검을 걸어 놓고 있는데, 아, 여기 있는 아이들도 요렇게 이제 틈 사이로 보니까 다들 빵긋빵긋 웃고 지금 비닐하우스 안쪽으로 햇살이 쫙 비치는 모습에 아이들 얼굴이 너무 예쁩니다. 여기 끝에 있는 방울복랑금이나 방울복랑도요 무탈합니다. 저런 아이들이 여름에 많이 약하잖아요. 라울도 그렇고. 그런데 저런 아이들 이렇게 그냥 팔을 쭉 뻗어서 제가 한번 담아 보는데 아유, 건강합니다. 물을 얼마나 잘 먹고 물 반응을 잘했는지 아, 통통하게 나 무지무지 건강해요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커스비닷컴은 이것도 반대쪽에서 보니까 철학기가 더 많이 보이는, 어, 얼굴이 있는 반대편이라서 더 예쁘게 보입니다. 저기 끝에 외비나 금도, 외비나 금도 잘 안 보이시죠? 저는 잘 보이는데 저기 보면 외비나 금도 아유 예쁘게 잘 있어요. 저기 반대편에 에어컨 실외기에 있는 아이들도 한번 보러 가 볼게요. 아, 여기 에어컨 실외기 위에 쪼꼬미가 있는 곳인데요. 커브를 걷자마자 헉! <laughs> 헉 했습니다. 아, 요 아이, 요 아이 정말 하늘 아래 정원에서 온 아이죠. 에스피창. 아, 쌍둥이인 아이인데 요 아이가 한쪽이 이렇게 까맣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요 아이는 아무래도 줄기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남은 요 아이도 또 갈 수 있으니까 요 아이는 <laughs> 뽑아서 줄기 상태를 한번 보고 커팅을 해서 새 뿌리를 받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커버를 열자마자 요렇게 또, 음, 요런 아픈 아이가 하나 있네요. 나머지 아이들은 돌아보니까 나 다른 아이들은 뭐 별다른 이상이 있는 아이는 어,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여기 홍라위 요 아이도 어, 건강하게 잘 있고, 많이 이제 건강비가 어, 넘친다고 뽀얗게 팩분을 너무 곱게 이렇게 내고 있어서요. 홍라위는 아직까지 안심을 하면 되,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색감도 어디가 두드러지게 색감이 막 예뻐졌다 <laughs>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 옆에 파랑새도 그렇고요. 요런 아이들은 갑자기 음, 색감이 예뻐지면 불안하죠. 그러면 아픈 겁니다. 그래서 색감이 이 계절에 유돌스럽게 예뻐지면 안 되는 아이인데 요 아이들이 예뻐진 아이가 있나 색감을 한번 훅 훑어보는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넬레나도 제가 줄기를 아래도 정리해주고 뿌리도 많이 정리해주고 새로 분갈이 했는 아이인데 아, 뿌리 활착을 그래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얼굴에 생기가 돌고 있습니다. 요 아이만 아픈 형세 이렇게 보내, 보이고 있었네요. 아이고, 또 제가 귀찮다고 여기 음, 시래기 위에 커버를 열어서 보지 않았다 그러면 요 옆에 있는 아이도 어, 요 병세가 번져서 같이 이제 훅 갔을 수도 있는데 <laughs> 요렇게 또 열어봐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일단 요 아이는 선반 위로 올려놓고 어, 조금 있다가 관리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뭐 초록초록한 가운데에서도 예쁘게 얼굴을 하고 있네요. 머피 요 아이도 와, 물 반응을 또 얼마나 잘했는지 아이고 예뻐졌어요. 예뻐졌어요. 요 아이도 물이 들면 여기 지시처럼 요렇게 보라보라한 그런 얼굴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 지금은 통통한 맛으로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요 아이도 바비코코인데요. 바비코코도 와, 뿌리 활짝 이제 잘해서 옆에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지난주에 오는 주말에 오는 비를 먹고 어, 많이 이제 성장을 하고 여기 옆에 있는 자구들도 얼굴을 많이 키워줬네요. 요 아이 미니 토끼 제가 요 아이도 화상을 많이 입었었죠. 그런데 화상이 이제 어느 정도 줄기, 그 화상 입은 잎을 정리해 준 것도 있는데 그래도 자기 스스로 회복을 많이 했습니다. 정말 어, 수형잡이를 다시 해주고 분갈이를 다시 해준 상태였잖아요. 수형잡이를 해주기를 잘한 것 같아요. 모양도 예뻐진 것 같고, 아, 이제 그때 뿌리도 요 아이도 어느 정도 살짝 정리를 해주고 했는데도 아, 물 반응도 잘하고요. 요 아이도 되게 순둥순둥한 아이인가 봐요. 그렇게 까탈스럽지 않은 아이였나 본데 제가 화상을 입혀가지고 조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여기 집시도 색감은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뺐죠. 그렇지만 와, 요 아이는 정말 어, 성장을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제가 몇 년을 키워본 집시인데도 지금 올해가 제일 예쁘게 제가 키운 것 같아요. 그동안은 물을 제가 많이 아꼈다 했죠. 그런데 물을 후하게 주다 보니까 요 아이가 요렇게 예쁜 모습, 원래 내가 요렇게 예뻤다고 저한테 보여주는 것처럼 너무나 예뻐지고 있습니다. 어느 하나 아이가 제가 키웠던 아이인지 어, 확인이 안 될 만큼 그렇게 고루고루 예쁘게 자라고 있다 하는 집시인데요. 아유, 요만 지금 현재 현재 요만큼만 어, 열심히 아프지 말고 자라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는 집시입니다. 뭐 훑어보는데 특별할 건 없어요. <laughs> 저기 에스피 창만 음, 아픈 증세를 보이고, 여기 이제 방울복랑을 제가 <laughs> 이쪽으로 넘어왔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쁩니다. 방울복랑금도 예쁘고, 방울복랑금 요 아이는 지금 아래쪽에 하엽을 한 장, 두 장 지면서요. 어, 목대가 이렇게 줄기가 좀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보이고 있어요. 원래는 좀 나지막하게 그렇게 되어 있었는데 아래쪽에 잎장이 많이 붙어 있었다는 거죠. 그 잎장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지고 또 위쪽으로 자구를 내고 하면서 목대가 요렇게 어느 정도 조금 보이고 있고요. 아, 여기 밑에는 또 아가를 요렇게 내고 있었네요. 정중앙에서. 아유, 예쁜 짓을 또 하고 있었네. 못 보는 사이에. <laughs> 기특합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오는 거 요거는 음, 꽃이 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제가 여기 올라오는 거는 잘라줬는데 여기도 또 이제 뭐 꽃대가 올라올라 그러는지 어떤 폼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방울복랑 어, 이런 아이들 꽃대 올리는 거는 한 번도 보지 못해서 다른 아이들은, 다른 다육이들은 꽃 올리는 거 봤는데 방울복랑은 이제 유치님들 올리는 것만 봤죠. 저희 집에 직접 올리는 걸 못 봤는데 여기 방울복랑도 이렇게 올리고 있네요. 꽃이 올라오려고. 아유, 이렇게 하고 있고, 방울복랑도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요 색감 색감 너무 예쁩니다. 아, 정말 방울복랑금 못지않게 방울복랑도 너무 예쁘고요. 청키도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뭐 이상 없죠. 그런데 여기 러블리 로즈가 또 물이 고프다고 표현을 하네요. 벌써 또 아래 잎장에 하엽이 한 짝씩 이렇게 져 있어요. 아, 정말 <laughs> 요 아이. 어, 러블리 로즈가 물을 되게 좋아하는 아이인가요? 제가 음, 요 근래에 들어서 보니까 다른 아이들과 똑같이 관수도 하고 똑같이 비를 먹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 요 아이가 제일 빨리 여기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 중에서는, 요 거리대에 있는 아이 중에서는 제일 빨리 물 표현을 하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여기 수연보다 더 빨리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로는. 수연도 아이고 늑대대하게 여기 지금 얼굴이 제일 큰 아이 요 두 아이는 엔젤 윙인데요. 아, 엔젤 윙이 수연 입장처럼 이렇게 좀 짧아지고 짤뚱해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항상 비를 먹고 나면 요 아이가 얼커니로 더 바짝 피어난 가운데 옆에 있는 수연들이 기가 죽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 요 아이는 쿠스입니다. 쿠스고 요 아이는 메비우스 금이죠. 메비우스 금도 아 짱짱하니 얼굴이 막 큼닥한 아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 아, 무탈하게 첫 장마는 잘 보낸 것 같은데 오늘 새벽이 또 새벽부터 비가 또 시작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또 강풍이 불면서 비가 올지 아유 또 염려가 되네요. 이렇게. <laughs> 아무튼 저기 에스피창 하나만 빼고는 저희 집에 아이들 무탈하게 음, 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 아이는 이제 또 정리를 해주고 하면서 어, <laughs> 건강을 또 회복할 수 있게 제가 잘 도와줘야 되겠죠. 칠월 일일 첫날 강풍을 맞은 후에 저희 집 거리대 상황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칠월 첫날 화이팅 하고요. 앞으로 더 한 삼 주, 이, 삼 주 정도 장마가 더 남았지 않을까요? 장마 아무 탈 없이 잘 보내봅시다요. 저희들 감사합니다.